지금부터 이 훈장님이 아주 재미난 옛날 이야기 하나 들려줄 것이요. 어떻게 듣고 싶소? 듣고 싶소? 듣고 싶은 사람 소리 질러! 아, 너무 싶어했다. 자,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한 고을에 나쁜 사또라고 하는 아주 악랄한 탐관오리가 살고 있었어. 아 근데 이놈이 마을 백성들의 고열을 짜내기 위해서 이 고를 알릴 어떤 방법을 강구해오라고 이당 이방을 그 닥달해 됐답니다. 근데 술만 취해가지고 빈둥빈둥 도던 과연 이방이 이 난관을 어찌 헤쳐나갈지 한번 지켜봅시다.
아유 진짜 뭐 말도 안 되는 걸 사또가 시켜가지고 진짜 열받게 됐고 주막이나 왔으니 술이나 한잔 해야지. <clears throat> 주모! 주모 여기 술 한 병 내오시게 주모!
아유 오늘 또 왔어?
하하 술 술 술 술. 아이 진짜.
아유 그만 좀 하여 이제 징글징글하다.
아이 주모 오늘 안주 상태가 왜 이런가?
아이 와예. 안주가 뭐가 어때서야 맨날 먹던 거구만.
아니 맨날 먹던 거라 해도 이거 어저께 거 안주 아니요?
언제는 뭐 keeping 해달라며요.
그 keeping은 술을 keeping하라 그랬지 이게 누가 안주까지 keeping하라 그랬어? 아이 뭐 어디 싱싱한 거 없어? 싱싱하고 뭐 선선한 거 없냐고
이방 나으리 이 바닥에 싱싱하게 어디 있겠습니까?
싱싱한
세상 세상. 어? 어머 세상.
주모 주모 이거 살아있는 거 아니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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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방 나으리 나 횟감 잡아올게 잠깐만 기다려봐요.
잠깐 어 알았네
어. 너 이놈 자식 간다.
가자!
야!
야!
뭐야? 뭐야?
야!
이놈 자식! 이놈 자식!
야! 야! 보통 이렇게 박수 나오는데 아이 눈치가 있구나 아유 고맙네 잘 먹겠네 그나저나 주모 내 이야기 좀 들어봐 주시게
아이고 와예 오늘은 또 무슨 일인데?
아니 글쎄 사또가 그 우리 마을을 알릴 수 있는 그 뭐 마 뭐더라 그 저 어 그래 마케팅을 강구해 오라잖아 그래야 백성들의 지갑을 다 빼먹을 수 있다던가
마케팅? 그런 거라면 진작 여기 찾아왔었어야죠.
아니 뭐 주모는 방법이 있는 게요
또 내가 아는 사람 중에 마케팅 쪽으로 전문가가 있다 아닙니까? 어.
전문가 누군데 누군데
어 저기 마침 오네. 잘 샀고.
장사건
소리 질러!
아유, 넌 장사꾼이 아니냐?
그렇사옵니다.
주모, 믿을만 한 게요?
우리 장사꾼이 또 입 하나 털어가지고 여기 고을 사람들 지갑 다 털어갔잖아요 지금.
아, 그럼 뭐
어? 그래가지고 우리 이방 나으리의 근심도 좀 덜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내가 불렀지.
예.
장사꾼, 내가 좀 근심이 있는데 어떻게 좀 방법을 좀 해결해 줄 수 있겠어?
무슨 일이시오?
그러면 내 이야기가 굉장히 기니까 빨리 이야기할 테니 잘 들어보시게.
예. 예.
자, 무슨 일이 있었는고 하면 이랬다는 것이요.
예?
너, 너무 빨라서 못 알아먹었나? 그럼 내가 다시 얘기할 테니 잘 들어보시게.
예.
무슨 일이 있었는고 하면 이랬다는 것이요.
아이고.
예?
너무 빨랐구나.
예.
다시 얘기할 테니.
예.
예. 무슨 일이 있었는고 하면 야야 이랬다는 것이요.
예? 아, 사또나리께서 우리 마을을 홍보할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하라고 하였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야 대본 다 바꿨나? 아유 어쨌든 뭐 방법이 있는 게요.
어쨌든 그 문제라면 저를 참 잘 찾아오신 게 제가 또 안 그래도 우리 고을을 홍보할 수 있는 노래를 하나 준비한 게 있사옵니다.
어 준비한 게 있느냐?
한번 들어보시겠소?
어 어.
여러분들도 한번 들어보시겠소? 좋소. 내가 지금부터 우리 마을을 홍보할 수 있는 노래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소. 풍악 큐! 봄나들이 갈 때에는 한국민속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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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나들이 갈 때에는 한국민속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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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민속촌
아니 뭘 박수를 치고 계시오 장사꾼!
예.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나 했더니 그 이름도 유명한 오르남인 디 아니느냐?
예.
아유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냐? 저작권 걸리면 다 잘린다!
아니 그래도 사람들이 기억만 하면 장땡 아닙니까? 보십시오. 봄나들이 갈 때에는 다 기억하네요.
여러분 뭘 따라하고 계시오? 장사꾼! 이러면 잘린다고! 아이 됐다 들어가거라 아이, 참.
아이 참 웃긴 놈이 웬 계단이 있네? 저, 배.
어머 저기 낭떠러지!
아!
아이 주모! 자꾸 이런 식으로 소개해 줄 거요?
아이 원래는 잘하는 사람인데 그.
아이 됐고 뭐 마케팅으로는 노래가 참으로 기가 막힌 방법이기는 한데 내가 워낙 노래를 잘 못해서 어 그래 어디 노래 정말 잘하는 사람 어디 없어? 노래 기똥차게 잘하는 사람 없어?
노래를 그 아, 아 요즘 주모 성대가 많이 나오고 있다고.
아니 아니. 그것이 아니오라. 소녀가 사실은 옥구슬이 또르르르 굴러가는 꿀 성대를 가지고 있사옵니다.
아이 주모가 꿀 성대를 가지고 계시었어?
아주 성대가 녹아내리지요. 그럼.
그럼 어떻게 내가 노래 한번 들어봐도 되겠어?
제가 지금 당장 불러드리겠나이다.
어 들어보자. 어.
가락 큐.
이야 이거 조순이 마님의 잠비연이 아니오. 굉장히 높고 어려운 노래인데 주모 기대하겠네.
너와 나 지금 여기에 두 손을 마주 잡고 찬란한 아침 햇살에 너의 다짐 새겨봐 멀지 않은 이 앞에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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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유 주모 분명히 목에서 옥구슬이 굴러간다지 않았어?
아마 한두 개 정도는 굴러떨어졌을걸요?
참 진짜 목소리가 옥 같다. 어? 참 주옥 같다.
아이 너무하시네 진짜.
어? 주옥이야 주옥. 어? 아유 진짜로 어디 노래 잘하는 사람 없는 게요. 노래 잘하는 사람 없어.
언니, 여기 이슬이 한 병 주세요.
어디서 옥구슬이 굴러가는데?
이번 나으리 우리 고을에 또 노래를 잘하는 아이가 한 명 더 있사옵니다.
어. 한 명 더 있다고?
어, 어.
누군데?
지금 옆 테이블에 와 있는 미희라는 애인데 어떻게 불러드릴까?
한번 보자.
예 미희야.
예.
랄랄랄랄랄랄랄라 둔둔두두.
아하 예쁘다 고아 진짜 예뻐.
아니 예쁜 게 문제가 아니라 야가 노래를 잘한다니까요.
그럼 뭐 어떻게 노래를 한번 들어볼 수 있겠어?
내가 알아서 다 끝내 놓을 테니까 여기서 딱 기다리고만 있어요.
알겠네 기다리겠네.
응. 예미야,
언니.
네가 우리 고을에서 노래를 또 기가 막히게 잘하지 않느냐?
아이, 그럼요.
그래가지고 지금 옆 테이블에 와 있는 우리 이방 나으리께서 네 노래를 한번 들어보자 하시는구나.
예. 아, 자, 아, 언니. 나 조선의 트와이스 미희야. 아, 나 아무 데서나 노래 안 하잖아요.
야 저기 우리 이방 나으리가 사또의 오른팔이야.
시그널 보내, 시그널 보내.
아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가서 잘하라고 기다리고 있으니까 알았지? 응, 응. 이방 나으리
음, 이야기 끝났어.
얘기 내가 깔끔하게 다 끝내놨으니까 여기서 그냥 노래만 딱 들으면 돼.
어 알겠네.
알겠어? 음, 그럼, 그럼 두 분 알았어. 좋은 시간 보내세요. Enjoy.
그래 미희야 이리 와보거라.
예.
너가 그렇게 노래를 잘한다고?
그렇사옵니다.
어떻게 내가 노래 한번 들어볼 수 있겠느냐?
그럼 한 곡 좀 올리겠사옵니다.
올려보거라.
음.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이야, 이거 내가 생전 처음 들어보는 노래인데, 야, 이거 너는 목소리에서 메아리가 치는구나.
예.
기가 막히다. 그러면 노래가 있으니 기가 막힌 게 나올 것 같.
아, 왜 그러십니까, 나으리?
아니 뭐 또 노래하면 또 연주가 뒤받쳐줘야 되는. 어, 그렇지. 너 연주도 할 줄 아느냐?
연주는 못하옵니다.
연주는 못하느냐? 아이 나도 연주는 못하는데.
예.
아이 그- 주모, 주모 주변에 어디 연주 잘하는 사람은 어디 없는 게요?
그럼
주모 이리 와봐.
찾아보면 있지 않...
주모.
아유 사람 많다. 오늘은 여가 대목이네 예. 또 이마에 사람 많은데 제가 또 빠질 수 없겠죠. 양반님들 제가 이 피리로 제주 한번 불어볼래니까 마음에 든다 싶으면 엽전 하나씩 놓고 가있어.
어디서 나는 소리지?
어, 나으리 저기입니다. 거기요, 거기.
야, 거지야. 방금 이 풍악 소리는 네가 연주한 것이냐?
제가 이 요술 피리로 분 것이옵니다.
예끼 놈아, 이 여러 가지 선율을 고작 이 피리 하나로 낸다는 것이냐?
이 피리에서 대략 한 250가지 정도의 소리가 나옵니다.
250까지! 이야, 마치 바다 소리 같구나. 바다 소리 바다.
예.
이야, 기가 막히다. 그럼 뭐 다른 노래도 들어볼 수 있겠느냐?
준비한 곡이 한 곡 더 있사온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한 곡 더 있어? 어, 그래, 들어보자, 들어보자.
아 예.
이야, 이거 완전 기가 막히구나. 이야, 이야, 거지야.
예.
넌 피리를 배꼽으로 부느냐?
이것이 복식 호흡이옵니다.
복식호흡.
아.
야, 어떻게 쓰면 머리털이 빠지냐. 그래, 기가 막히다. 그러면은 노래도 있고 연주도 있으니 기가 막힌 공연이 나.
예? 아, 또 왜 그러십니까, 나으리?
아니 뭔가 또 조금 부족한 것 같지 않느냐?
아니, 완벽한 것 같은데.
아니 뭔가 부족한 것 같. 난잘 모르겠다.
그게 무엇이지요?
뭐.
이방나리 저는 뭐가 부족한지 왠지 알 것 같사옵니다.
아니 아니 너는 우리 고을의 꽃꽂이가 아니냐?
아유 안녕들 하시오. 이 고을의 초함 엔터테이너 꽃꽂이 올시다.
근데 거지야 너가 여기서 나오면서 한 이 몸짓은 무엇이냐?
예. 바로 요것이 저 양나라에서 유행하는 저 힙합이라는 것이옵니다. 후!
어 힙합 내가 내 힙합을 잘 몰라서 그러는데 조금 더 설명할 수 있겠느냐?
요 힙합. 예. 아직 힙합이라는 것은 저 설명으로는 좀 어렵고 제가 한 곡도 불러보겠습니다.
어렵고 그래 불러보거라
알겠습니다. 후! Yo, 마시 check my hair.
올.
Check! Check! I'm a Korean 타콜레스 이 방법은 너블레스 베브리스 네브나 피트브리스 치킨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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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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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알았다 어쨌든 뭐 빨리 때려 박으면 되는 거지
예. 아니옵니다. 이 안에 라임과 플로우와 punchline 다 살아있사옵니다.
야 별게 다 살아있다 이야 그래 그러면은 노래도 있고 연주도 있고 춤도 있으니 즉석으로 공연을 하면 기가 막힌 게 나올 것 같다
예, 쇼미더머니 6 나갈 겁니다. 예. 아이고, 이건 뭐 볼 것도 없사옵니다, 이런 거.
다 같이 한번 그럼 어울려 보자꾸나 음악 큐 아이 좋아
알겠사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이 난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아리랑
그만 그만 아 그만 더러워 죽겠어요 이방나리 어 더러워 죽겠네 더러워 죽겠사옵니다 이방나리 아, 아 완전 별로였습니다 이방나리 완전 이방나리 얼굴 같았어요
아이 하고 너 지금 내 얼굴 보고 하느냐? 야 우리 방금 기가 막힌 공연했는데 어땠느냐? 이게 별로였다고?
에이씨, 망했어, 씨. 망했어, 우리 망했어, 씨.
야, 그 정도냐?
에이씨.
아니 분명 이거 완벽해 이거 사또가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지 않느냐?
사또가 그것도 맞는 소리 같다
그치? 맞, 맞는 소리지 맞는
그래, 그래, 그래.
그죠? 저 맞는 소리야
소리 아유 씨, 아씨 아 그럼 뭐 금속 화공한 방법이 있는 게요?
아니 이방나리 이렇게 좋은 노래, 춤, 음악을 가지고 이거밖에 못하시옵니까?
아 그럼 그대는 말 수 있어?
제가 누굽니까? 이 마을의 금손 화공 아니옵니까?
그렇지
제가 이 금손을 가지고 멋들어진 공연을 완성시켜 보겠사옵니다.
아 자신이 있는 게요 한번 해보시게
예예예 예, 예. 자고로 모든 일에는 밑그림이 필요한 법이지요. 제가 이 양손을 가지고 밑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사옵니다. 근데 제가 이 저 혼자서는 안 되고 그대들과 함께 해야 하니 저를 도와주실 수 있겠소? 있겠소? 좋소 좋소. 그럼 그대들도 양손을 머리 위로 put your hands up.
어, 부처가 없다고?
Put your hands up. 자, 이 양손으로 박수를 쳐주시면 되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미야. 노래 한번 해보자꾸나. 하나 둘 셋 넷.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어떻사옵니까?
아니 뭐 이 정도 노래는 금방 만들 수 있는데 어디 그럼 거지의 춤도 한번 만들어볼 수 있겠어?
Yo.
저 거지 이거 좀 춤을 거지같이 추긴 했지요. 예, 예, 예.
예.
자, 이게 또 약간 난이도가 올라가옵니다.
난이도가
그대들 잘 따라할 수 있겠습니까? 아, 한번 해보지요. 자, 아까처럼 아까처럼 양손을 put your hands up. 좋소, 좋소. 자, 이 양손을 무릎, 무릎, 손, 손, 얼쑤. 무릎, 무릎, 손, 손. 좋다, 그렇지요.
하.
자, 거지야. 춤 한번 춰보자꾸나.
얼쑤 무릎 무릎 좋다 무릎 무릎 손 얼쑤 무릎 무릎 손 손 이야
무릎, 무릎, 손, 손. 하나, 둘, 셋, 넷. 무릎, 무릎, 손, 손. 얼쑤. 무릎, 무릎, 손, 손.
무릎무릎 손손만 하는데도 이상하게 춤에 대한 영감이 떠오릅니다.
영감이 떠올랐느냐 하고 근데 사실은 뭐 춤도 그렇고 노래도 그렇고 괜찮았지만 제일 문제는 바로 이 연주였네.
에헤이.
어떻게 연주도 좀 만져볼 수 있겠소?
아, 제가 이 방법까지는 안 쓰려고 했는데 예전에 서양에서 이 유학 시절에 배운 악보라는 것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사옵니다.
안 쓰려고 했는데 서양에서 유학 시절에 아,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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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번 그려보시게 어.
예, 예.
준비물이 필요한가?
자, 그대들 제가 바닥에다 그림을 그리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시요? 자, 그러면은 이제 내가 여기에다가 악보를 그릴 터이니 거지야 너는 이걸 그대로 보고 그리면 된다. 자, 가자.
아니 이거는 괴물이 탄생하는 그금 우와 대단하다! 내 입장이 뜨겁다! 아니다! 아, 됐다 됐다! 거지야! 이 상태로 한번 연주를 한번 해보거라!
고생했어, 고생했어.
이야 이야 어, 거지야 왜 그러느냐?
이방 날에 이 악보란 거에 자꾸 침 냄새가 납니다.
성, 성수인이라.
개인술한다. 그러면 이게 노래도 그렇고 연주 춤 다 완벽히 만들어진 것 같으니 즉석으로 합주를 하면 기가 막힐 것 같소.
아, 기대가 됩니다 아주.
하고 한번 연주 부탁드리겠네.
알겠사옵니다. 자, 거지들아 할 수 있겠느냐?
아이 그렇소.
자, 할 수 있겠어?
예, 그럼요.
해보자꾸나.
하이.
자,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시느냐? 화공이 가르쳐준 동작을 따라하시면 되겠소. 무릎, 무릎, 손, 손, 얼쑤. 무릎, 무릎, 손, 손, 좋다. 무릎, 무릎, 손, 손, 얼쑤. 무릎, 무릎, 손, 손, 좋다. 무릎, 무릎, 손, 손, 얼쑤. 무릎, 무릎, 손, 손, 좋다. 무릎, 무릎, 손, 손, 얼쑤. 얘들아, 다 같이 해보자꾸나!
이야, 우리가 즉석 공연을 했는데 마치 두 달 동안 연습한 것 같구나. 그럼 이 기세를 모아 2절까지 다 같이 가보자꾸나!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가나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심리로 못하고 안녕난다.
참으로 기가 막힌 다 같이 즐겨보자꾸나!
민속 고을을 알릴 노래가 완성이 되었고 세계적으로 널리 널리 퍼졌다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우리 캐릭터들에게 박수 한번 주시고 남은 시간 한국민속촌에서 즐거운 추억 좋은 시간 많이들 보내시고 4시 반.